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학원 일주일 휴원에 따라서 우리가 또 우리 개념 영상을 또 열심히 들어서 학원에 돌아와서 공부를 할 때 이렇게 힘들지 않도록 우리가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거 평행선의 성질입니다. 평행선의 성질이라는 거는 성질 중에서 첫 번째 이제 동위각하고 엇각을 배울 건데요. 직선 L선하고 직선 M선의 직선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얘를 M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만나는 직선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N선. N 직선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요. 이 위치를 따지면요. 여기는 우리가 뭐라고 말하면 얘는 오른쪽이면서도 위죠. 오위라고 할 수 있죠. 오른쪽 이 네 개의 방위를 생각했을 때 우리가 이 네 개가 이렇게 네 개의 구간으로 이렇게 나누어지잖아요. 그 봤을 때 이 N이라는 직선 축으로 오른쪽, 그리고 L이라는 직선 축으로 위하고 아래가 지금 갈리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여기 밑에는 오른쪽이긴 한데 아래에 있잖아요. 오른쪽 아래라고 하고요. 이거는 N이라는 직선 축에서 왼쪽에 있잖아요. 그러면서 L선, L이라는 직선 위에 있죠. 그래서 왼쪽, 이거의 위치는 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왼쪽 뭐가 될까요? 예, 아래라는 이런 위치가 생기죠. 네, 그러면 해본 김에 우리 여기 요쪽에 네 개의 이제 각이 생기잖아요. 여기 위치도 한번 잡아볼까요? 그럼 여기는 M이라는 직선과 N이라는 직선이 만났잖아요. 그러면 N이라는 직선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른쪽, 그리고 M이라는 직선 위에 있죠? 오른쪽 위. 여기는 그렇죠. 오른쪽 아래. 얘는 N이라는 직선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 그리고 위에 있죠? 왼쪽 위. 여기는 왼쪽이면서 아래에 있죠. 예. 요렇게 해서 지금 방위가 나눠지잖아요. 네. 그래서 뭘 얘기하려고 그러냐면 동위각을 가르쳐 주려고 그래요. 우리 배울 게 있는데 이제 그게 뭐냐면 동위각. 동위각이 무엇이냐면 같은 동이 같을 동자예요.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에요. 같은 위치에 있는 각. 이게 이제 동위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동위각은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다. 그래서 같은 위치를 선생님이 한번 색칠해 볼게요. 오른쪽 위 같은 위치에 있는 각. 그러니까 여기는 오른쪽 위죠. 이쪽에서 오른쪽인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 동위각이 되는 거예요. 예, 같은 위치에서 있는 각을 이제 오른쪽 위, 여기도 오른쪽 위, 동위각. 그 다음에 여기 왼쪽을 노란색, 왼쪽 위를 노란색으로 할까요? 이쪽에 있는 동위각은 여기죠. 왼쪽 위에 있는 동위각. 요렇게 하고 이제 주황색을 오른쪽 아래에다 표시해 볼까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동위각은 요 밑에서는 이쪽이 되는 거죠. 오른쪽 아래 동위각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아래는 이쪽이죠. 예, 왼쪽 아래 여기. 그러면 여기도 왼쪽 아래는 이쪽이 동위각이 되는 거죠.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이 선택을 탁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어요? 예, 이게 동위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두 번째 배울 거는 엇각이라고 있어요. 엇각. 엇박자, 엇. 그러니까 뭐가 안 맞는 거, 반대라는 의미로 좀 뜻이 쓰이기도 하는데요. 엇갈렸어요. 말 그대로 엇갈린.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이에요. 위치에 있는 각. 예. 각이 엇갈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엇각이라고 한다. 엇각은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 그럼 선생님이 어디를 말하는 거예요? 엇갈린 위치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오른쪽의 반대는 어디예요? 왼쪽이죠? 위의 반대는 아래죠. 그래서 완전 반대인 각, 완전 반대로 이루어져 있는 각을 말하는 거예요. 색칠, 색연필 이렇게 볼까? 그러면 오른쪽 위랑 엇각은 이거의 엇각은 완전 반대에 있는 이쪽에 요렇게, 그쵸? 왼쪽 아래 또는 왼쪽 위의 엇각은 완전 반대 오른쪽 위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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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에 있어요. 요렇게 된 게 이제 엇각인데, 걔네들을 좀 잘 자세히 보면은 Z, 영어 Z 모양을 좀 형성하고 있어요. 요렇게 돼 있더라고요. 요렇게. 요게 이제 엇갈린 각이죠. 또는 뭐 이런 식으로 직선이 있으면 요쪽이랑 엇각이 이렇게 됩니다. 예, 엇각 위치는 좀 엇갈려 있다는 게 좀 보입니까? 오른쪽이 왼쪽에 가 있고 얘는 위쪽이었는데 얘는 이제 아래쪽으로 잡히거든요. 요렇게 엇갈린 위치를 이제 엇각이라고 한다. 그거를 이제 자세히 한번 들어가서 기호로 한번 우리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기호로 하면은 자, L선이 이렇게 있고 M선이 이렇게 있고 N선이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ABC 들어오니까 기호를 쓸게요. A, B, C, D 기호로 쓰고요. 여기는 E, F, G, H 이렇게 쓸게요. 그랬을 때 이제 동의각 배웠으니까 한번 적용해 볼까요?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뭐라고 물어보냐면, 이제 각도 표시는 이렇게 각 이런 표시를 하잖아요. 그래서 각 A의 동위각.
각 A의 동위각을 말해주세요. 이렇게 나와요. 그럼 각 A가 지금 어디 있어요? 이쪽에 있잖아요. 이거는 지금 어디예요? 우리가 딱 봤을 때 왼쪽이면서 위로 지금 잡혀 있죠. 이게 4개의 구간에서 왼쪽 파트인데 위쪽 파트로 또 잡혀 있잖아요. 그거랑 같은 위치를 여기서 찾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냐면 예, 여기가 됩니다. 여기도 이 4개의 구간에서 왼쪽에 있으면서 또 위로 잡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A의 동위각은 각 E다. 이렇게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면 각 B의 동위각은 누가 될까요? 각 B의 동위각은 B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는 보라색으로 할까요? 여기는 왼쪽이면서 아래에 잡혔잖아요. 얘도 왼쪽이면서 아래에 있는 애를 찾아주면 되는 거죠. 예. 자, 여기는 왼쪽이면서 왼아. 그럼 이쪽도 4개의 구간에서 왼쪽이면서 아래로 잡혔죠? 그래서 B의 동위각은 각 F가 되는 거죠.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각 D의 동위각 한번 찾아볼까요? D는 지금 오른쪽 어디예요? 오른쪽이면서 위쪽으로 잡혔잖아요. 그죠? 자, 오른쪽 위로 잡힌 애를 여기서 찾는 거예요. 이쪽도 오른쪽 위로 잡혔다는 게 보이죠? 예, 오른쪽 위로 잡혔습니다. 그래서 D의 동위각은 각 F가 되는 거죠. 하나 더 할까요? 네, 각 C의 동위각 해볼까요? C의 동위각. 각 C의 동위각은 이제 무슨 색으로, 파란색 할까? 이거 오른쪽 아래죠? 예, 오른쪽 아래에 잡힌 아이들을 써주시면 되죠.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그죠? 그래서 각 G 이렇게 해서 동위각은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죠. 그러면 동위각하고 엇각만 할까요? 딱 10분으로 자르겠습니다. 네, 월요일 힘든 요일이죠. 네, 또 우리 일주일 동안 또 여러분 집에서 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예, 선생님과 같이 영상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엇각은 엇갈려 있는 각이에요. 일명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를 외워주세요. 이렇게 됐거나 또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엇갈려 있는 각. 요런 게 엇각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뭘 물어볼까? 그러면 각 B의 엇각을 한번 해볼까요? B에서 엇갈려 있는 각을 한번 가볼까요? B에서 엇갈려 있는 각. 자, B가 이제 여기에요. 여기서 엇갈려 있는 각은 이렇게 해서 한 Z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Z, 이렇게 Z 모양, Z를 형성하고 껴있는 거, 엇갈려서 껴있는 거니까 B의 엇각은 요 Z 모양에서 딱 들어가는 각이 뭐예요? 예, 각 H가 되는 거죠. 하나만 더 하고 끝낼게요. C의 엇각.
각 C의 엇각은 누구일까요? 각 C의 엇각은 C라는 아이를 끼고 반대쪽으로 가주세요. 이렇게. 반대쪽으로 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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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대쪽으로 아까 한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돼서 엇갈려 있는 각이니까 C의 엇각은 누가 되겠어요? 어디다 쓸까? 이거는 헷갈리니까 이렇게 막아볼까요? C의 엇각은 각 F. 요렇게 해주세요. 요렇게 해서 여러분 정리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동의각과 엇각을 알아보았습니다.